드디어, 바에단 녀석이 잡혔군. 아, 이런 날이 올 줄이야. 녀석이 죽는 걸내 눈으로 봐야겠어. 나에게 이런 수모를 주고도 니놈들이 살수 있을 것 같으니! 부패의 제왕, 일리아 카니시여 저를 구해 주십시오! 누가 감히 나를 본는가? 접니다! 저를 구해 주십시오! 아크를 찾으려면 제가 필요하지 않습니까? 아, 천한 건 주지 나를 입에 올리 테니 건방지구나 나는 이미 알아낸다 아크가 어디에 있는지 주인님! <laughs> 죽 h a 아이고, 정말 죽었군. 바에단 녀석, 말도 안 되는 짓을 저질렀어. 아까 그거 악마였죠? 어디로 간 걸까요? 악마에게 영혼을 팔다니, 끝까지 뒤가 구리군. 대체 슈샤이어에 무슨 일이... 방금 상상할 수 없을 만큼 거대한 힘이 느껴졌다네